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하시고 특별히 오늘부터는 전도서를 공부합니다. 주의 은혜가 이 말씀과 함께 우리에게 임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전도서 1장 1절에서 11절 제가 읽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해는 뜨고 해는 지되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바람은 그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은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는 도다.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오래전 세대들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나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함께 기억됨이 없으리라. 아멘. 네, 성도 여러분 평안하시죠? 오늘부터는 전도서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서는 코헬렛이라 그래서 전도자 그런 의미가 있고요. 솔로몬이 썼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사람, evangelist, 뭐 교사, 선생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전도서입니다. 저자는 말씀드린 대로 솔로몬, 다윗의 아들이죠. 지혜왕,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하였더니 지혜를 주셔서 전무후무한 지혜왕이 됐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의 재판은 유명하지요. 이건 뭐 일반 그리고 세계 모든 사람들에게 회자되는 인물이기도 하지요. 기록 시기를 가늠할 증거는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대략 한 3000년 전에 쓰지 않았을까? 지금으로부터 아주 고전 중에 고전이죠. 훌륭한 책입니다. 기록 목적은 이 지혜서를 통하여 인간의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이치를 깨닫게 하고 지혜로운 인간으로 살게 하며 인생의 허무함을 알게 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진정한 삶의 의미와 가치를 안다는 것을 깨닫게 합니다. 신학적 의미는 인간의 지혜와 경험은 영속적이지 않고 한계가 있다는 것. 또 하나는 인생은 미래를 예측하거나 통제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인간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가장 바른 삶이고 지혜로운 삶이다. 이런 신학적 주제가 본문에, 즉 이 전도서에 담겨 있습니다. 1절로 오늘 읽은 11절은 서언에 해당이 되고요. 1장 12절로 11장 6절까지는 여러 가지 담화, 그러니까 생애 삶에 대한 성찰 같은 것이죠. 또 성찰에 대한 바른 결론, 이런 것들이 기록되어 있고요. 11장 7절에서 12장 8절까지는 두 번째 담화로서 젊은 세대와 늙은 세대, 젊음은 무엇이며 노인은 무엇이냐, 이런 걸 가르쳐요. 인생론이죠. 일종의 톨스토이의 인생론을 읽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12장 9절에서 14절은 결론 부분, 그렇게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 전도서는 참 귀한 책이에요. 잠언과 더불어 참 중요한 책이니까 여러분 매일 아침 꼭 들으셔요. 그러면 아, 인생이 무엇이냐, 삶이 무엇이냐, 어떻게 사는 것이 인생을 바르게 사는 것이냐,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오늘 주제는 하나님 없는 삶의 실체와 허무함과 무의미에 대하여 생각하도록 합니다. 1절로 3절은 모든 것이 헛됨에 대하여 솔로몬이 말했어요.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솔로몬은 다윗의 아들이지요. 밧세바의 아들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어린 나이에 왕이 됐어요. 해서 국가를 통치할 만한 힘이 자격이 없다고 생각해서 기브온 산당에 가서 1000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셔서요. 솔로몬아, 너의 1000번제를 받았다. 무엇을 줄까? 그랬더니 솔로몬이 하나님 아버지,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제가 어린 나이라 나라를 통치할 방법도 없고요. 우지좌지 또 어떻게 처신해야 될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야, 너 어린 나이에 지혜를 구하는구나. 참 잘했다. 지혜를 주셨어요. 우리 하나님은 지혜의 신이잖아요. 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너에게 부귀영화도 주겠노라. 그래서 그는 오빌의 금을 돌덩이처럼 흔히 썼고요. 레바논 백향목을 뽕나무처럼 흔하게 쓸 정도로 많은 부를 누리면서 살아간 사람입니다.
자, 그가 이 인생을 논하고 있습니다. 2절 전도자가 이르게 솔로몬이 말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그래서 오늘 여기 이 1장에서만 솔로몬은 헛되다는 말을 5번이나 사용하고 있습니다. 헛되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헤벨이란 말인데 쉽게 사라진다, 수증기처럼 사라진다, 숨결처럼 사라진다, 호흡처럼 끊어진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영속적이지 못하고 영구적이지 못하며 영원하지 못하다. 뭐가? 세상 것들이 그 얘기죠. 맞아요. 세상 것들은 다 사라지고 말고 우리 인생도 어느 날 끝나고 맙니다. 부귀영화를 누린들 무슨 소용이 없으며 이 세상에서 그야말로 권력을 누리고 최고의 명예를 누린들 그 오래 갑니까? 추풍낙엽처럼 백일 가는 꽃이 없듯이 다 사라지고 마는 것이죠. 허무해요. 그러나 니힐리즘, 즉 허무주의는 아니고 이 세상은 허무하다 그렇게 봤습니다. 허무주의에 빠지면 이건 좀 사상이기 때문에 위험해요. 그러나 허무한 것을 보는 것은 지혜로운 거죠. 자, 3절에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가? 맞아요. 이 짧고 또 허무하기 때문에 헛되기 때문에 우리 이 인생의 삶은 사실은 무가치하고 무의미하다 하는 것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를 지혜롭게 사는 것이 얼마나 바른 삶인가를 깨닫게 하고 있죠. 여러분 열심히 살아야 돼요. 직장 생활 열심히 하고 사업 열심히 하고 돈도 열심히 벌고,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리는 하나님의 은총이지 그것이 우리의 영원한 목적이 돼서는 안 됩니다. 영원한 목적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다만 이 세상에서 누리는 것들은 하나님의 은총으로 받아들이고 우리의 주어진 삶을 열심히 살아야 돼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가정관리 잘 하시고 자녀들 잘 키워내시고, 그리고 우리가 늙어도 먹고 살고 편안히 먹고 살 수 있을 정도로 젊어서 저축을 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에게 주어진 한 생애가 90년일지 100년일지 모르지만 그 생애를 복되게 살다 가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고 사명입니다. 하나님께 그때그때마다 지혜를 구해서 순간의 어려움을 잘 이겨내고 또 갖가지 상황이나 어려운 문제를 극복하고 또 영적으로 시험이나 연단을 잘 받아내고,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건강하게 육적으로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가정적으로 사회생활적으로 또 신앙생활에서 건강하게 그렇게 살면서 멋있게 살다가 인생을 마무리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고요. 이 세상 헛된 것에 삶의 목적을 두지 말고 영원한 것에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 4절에서부터 11절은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다. 맞아요. 여기 한 세대는 국가의 흥망성쇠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이스라엘도 이스라엘이 뭐 남유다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고 바벨론 포로가 되고 페르시아의 정복하게 들어가고 헬라의 정복을 당하고 로마의 정복을 당하고 그 후에 뭐 복잡한 2000년 세계사를 보면 복잡해요. 우리 한국도 뭐 고대 삼국시대로부터 해서 뭐 고려시대 또 뭐 조선시대 그 후에 이제는 뭐 삼한시대 뭐 이런 나라가 있잖아요. 한 나라 한 나라 한 세대 한 세대 국가도 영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의 유한함을 인정해야 돼요. 해는 뜨고 지되 떴던 곳으로 빨리 들어. 해도 뭐 하루에 한 바퀴씩 지구의 자전에 의해서 우리가 하루가 지나가잖아요. 그러니까 하루가 영원할 수는 없는 거라. 매일 새로운 하루가 우리에게 전개되고 있잖아요. 바람은 불다가 북으로 돌아가고 이리 돌며 저리 도는데 바람이 어디서 와서 어떻게 알겠어요? 이 세상 돌아가는 이치를 우리 아무도 몰라요. 그냥 우리는 이 환경 속에서 그 삶을, 이 환경을 수용하면서 받아들이면서 사는 것에 불과하죠. 비가 오면 비를 맞고 눈이 오면 눈을 맞고 바람이 오면 바람을 맞고 추우면 추위를, 더우면 더위를 그냥 맞이하면서 살아가는 것이지 그걸 우리가 어떻게 바꿀 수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자연의 순리에 적응하며 살아가는 것이죠. 모든 강물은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고 어디로 흐르든지 그러하여 지금도 강물은 흘러요. 수천 년 흐르고 있어요. 여러분이 혹시 시골에 살았다면 시골 냇가에 강가에 혹은 산 꼬랑 냇물가에 살았다 하더라도 거기 가보세요. 지금 여전히 흘러요. 앞으로도 흐를 거예요. 이 자연 세계에 돌아가는 이치입니다. 이치입니다. 우리 인간도 그렇게 흘러 흘러가는 거예요. 우리 전 세대가 살았고 우리 시대가 살았고 다음 세대가 살고 또 새로운 세대가 올 거예요. 그렇게 인류는 수만 년 흘러왔습니다. 현재 우리가 네안데르탈인가요? 호모사피엔스죠. 호모사피엔스 인간은 20만 년 살았다고 그러는데 과학적으로는 그래요. 우리 성경적 이 연대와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그렇게 지금도 흘러가고 있는데 인류가 완전히 몰살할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은 말로 다 말할 수가 없는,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않는다. 다 피곤하지요. 우리 인간도 피곤하고 저 나무들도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말을 못해 그렇지. 짐승들 얼마나 피곤하. 제가 새벽기도 우리 집에서 여기 교회까지 20분 걸어오는데 오다 보면 이 길고양이를 여러 마리 만나요. 좀 추운 겨울에 차 밑에 들어가 웅크리고 앉았고 담벼락에 웅크리고 앉았고 사람을 보면 경계하고 도망가버려. 불쌍한 거예요.
내가 힘만 있다면 그들 붙잡아가지고 뭔가 먹여주고 따뜻한 방에 재워주고 싶어 다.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할 수도 없고요. 인간의 한계잖아요. 근데 그 짐승들도 얼마나 피곤한, 산속에 사는 산토끼, 노루, 무슨 뭐 까치, 까마귀 할 거 수많은 새 종류들 이 추운데 그 정강이를 드러내고 발발 떨면서 오리가 물꼭대기에 올라앉아 자더라고요. 그들의 그 생활이지만 얼마나 피곤해. 세상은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9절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해 아래 새 것이 없다. 해 아래 새 것이 어디 있습니까? 다 없어요. 예수 안에만 새가 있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새 것이 되었다. 그 고린도 후서 1장 15절에 예수 안에만 새 것이 있고 내가 예수 안에 거듭날 때 새 것이지 이 세상엔 새 것은 없습니다. 어린아기가 태어날 때 새 인간이지만은 자라면서 점점점 크면서 병들고 늙고 스트레스 받고 얼굴 형태가 바뀌고 모습이 바뀌어져요. 이게 다 인생 그렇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가리켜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가 있기 이전 세대들도 이미 있었, 옛날에도 생로병사가 있었고 지금도 생로병사가 있는 거라. 새 것 없어요. 그렇게 가는 거야. 다 이 솔로몬이 그걸 본 거죠. 이전 세대들이 기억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들과 기억됨이 없으리라. 우리가 뭐 제가 할아버지도 모르는데요. 고조, 증조, 고조, 6대, 7대, 8대, 9대, 10대 손으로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내가 어디서 왔는지, 그리고 그분의 무덤이 어디에 있는지, 그분의 뼈골이 어디에 있는지 몰라요. 족보도 그걸 어떻게 찾아가겠어요? 다 인생은 그렇게 흘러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세상의 무상함, 허무함, 헛됨을 솔로몬은 말한 거라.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안개처럼 없어질 세상에 소망을 두지 말라. 그게 여기 핵심이고요. 두 번째는 낡고 유한한 것, 세상 것인데 예수 안에만 영원하다. 우리 영원을 사모하며 가잖아요. 예수 안에 영원하고 천국만 영원해. 우리는 거기를 사모해야 돼요. 세 번째는 세상의 산물은 은혜로 여기고 목적으로 삼지 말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먹고 입고 쓰고 사는 거, 우리가 모은 재산, 내가 누리는 모든 혜택들, 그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누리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 되면 안 되고, 돈이 목적이 되면 안 되고, 명예가 목적이 되면 안 되고, 권력이 목적이 되면 안 되고, 세상 출세와 성공이 삶의 목적이 되면 안 되고, 우리 믿는 사람들의 목적은 오직 예수에게 있고 영원한 천국에 있다. 그거 가져야 돼요. 그리고 결론적으로 영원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삶이 되라. 솔로몬의 가르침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이 말씀을 생각하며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